장아.
예.
이기는 법을 까먹었다. 어떡하지?
저도 그렇게 기억하고 있진 않습니다.
이렇게고 저렇게 하면 저렇게야.
근데 쪼이는 아래 봐도 족같고 위에 가도 족같은데 어떡해?
사람이 족같다고만 하지마.
사람은 좋아, 사람은.
사람은 좋아, 사람은.
그거면 됐어.
아니, 위에 가면 약해 보이고 밑에 가면 세 보이는데?
아니 수피야.
어?
다 좋은데 혹시 손 한 번만 진짜 그냥. 한 번만.
<laughs> 너는 거 이렇게 변태 같냐?
아 나 이거 하루에 한 번씩 봐야 돼 이거. 도파민이야 저것도. 행복하다 행복해.
변태 아저씨들 뭐야 이거? 이게 네, 지옥 짧게 하고.
일부 짧게 지옥 볼래?
가자이! 1호네.
1호?
1호 2 3.
아 씨. 진짜. 아 미친 새끼.
워크.
아니 쪼이씨 칼 준비 됐지?
오늘 칼춤 간다잉.
칼 한번 가자 오늘.
이응나 좋다. 이응나 좋다.
자 찢어줄게요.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오늘 나랑 듀오 파트너.
아야.
박나은 조 털어줄게 내 밸런스려나.
머리 잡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벌레 새끼 왔네.
아까 나 화장실 다녀올게.
맵 잘 보세요.
그러니까 워크님 맵룰 잘 보세요.
아, 알겠어요.
워크님이 또 실수를 잘 하시니까 실수맨이라서 걱정 차원으로.
저 양반 5년 넘게 저런 실수한 적이 없는 양반인데 이게.
나이 들고 나서 했어요. 나이 들고 나서.
맞아, 나이 들고 나서는 몇 번 했을걸?
늙기 싫다.
도리돌림 좆대네 여기.
아 늙기 싫다.
늙지 마라.
너네 같은 방이면 가서 지구 끝까지 따라간다.
<laughs> 왜 그래? 왜 그래요?
지옥 듀커드 시작이구나.
가보자.
그냥 편하게.
파이팅. 쟤 총 먹고 나 따라온다. 난 죽어.
이거 먹고.
아 뭐야 오른쪽.
아 제발. 아 진짜 판때기 개 분딱하네.
계단 먹어놔?
어 계단 먹어놔.
하나 내 앞에 기절이야.
하나 더. 누나 쪽.
어.
내 머리도 있다. 둘 기절.
어? 2층 기절이지 내 앞에 있는.
끝났어.
나이스.
베릴 내가 본 거 같은데 아닌가? 이번 판이 아닌가? 지금 이제 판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헷갈리네. 아이고 아이고. 아씨. 아 있구나. 이때.
어.
<laughs> 답해주네 저 친구. 잠깐만, 나 좋은 생각 났어. 차 타봐.
어떤가? 배요?
어, 배야. 아, 진짜
<laughs> 레전드.
장난같이 진짜 이거 레전드야.
하긴 근데 위에 많이 몰려있으니까 이거 좋은 방법 같은데?
아래 없을 것 같은데. 아래 오른쪽 집 있나? 누나 이거 오른쪽 거 집 봐볼래? 왼쪽 있어 나.
오른쪽 집에 차 박혀 있어요.
확인. 왼쪽 집 저거 M16 하나인 것 같은데? 바로 올라와야 돼.
어,
그냥 올라와. 어쩔 수 없어.
어.
연막 하나 뿌려줄게. 여기서 피 감아봐.
누울 수도 있어요.
쭉 와봐.
네.
아, 까비. 답대가리 없다. 아예 없는데 엄폐물이 뭐야? 저 위에 보고 있다. 나본 건가?
커피 달아?
좆됐다.
응.
아니 왜 왜 뚜기 맞아? 앞에 뛰어갔는데. 아, 3대1 같은데 이제. 하나, 둘.
7번이 죽은 게 없네. 나이스! 리치!
오,
와, 개지렸다!
그래, 이거 이런 거 두 판이면 돼.
응?
나이스. 없다.
없다.
이거 없어서 좋아하는 게 맞나? 일단 확인.
<laughs> 배그 튕겼다, 씨.
튕겨. 나 그냥 얘네 써야겠다.
어.
네 명이었는데? 차 소리.
이건 창고 처음.
잠깐만, 붙었다. 돌지?
하나 깔게.
블루존이야 이거. 거기 있어봐. 내 쪽으로 기어와. 아, 이게 어떻게 보여?
아,
뭐야? 아, 위에서 봤구나.
위에서 이 땡기타?
여기 나무까지 붙었어. 나무 하나 기절.
하나 잡았어.
어, 그 뒤에 연막 있어. 1번 하나 기절.
둘 기절. 끝났고 위에 능선 2대2야.
끝났고. 어, 밑으로 내려온다.
왼쪽 뛴다. 나 이거 나 구상 감고 이거 쇼부 보자.
응, 응, 응. 응, 응,
내가 왼쪽에 불 깔 거야. 쭉 가봐. 아 잠깐만, 확킬 떴는데. 왼쪽에 불 깔게. 쭉 가봐. 쭉 가봐.
응. 나이스!
근데 이거 끝나긴 하나요? 키키키.
모르겠어. 총 하나도 없. 뭐야?
총이 하나도 없어.
딴 데서 맞았어. 여기 와봐. 화장실 방. 빨리 와.
응.
약은 먹었어 혹시?
아니? 빵 온 거 아니야?
끝방이야. 앞에 와봐 누나.
응,
옥상 와봐. 아, 옥상 와봐. 나 끝방 클리어하자. 끝방 들어가봐.
응.
쭉. 지금 들어가봐.
없다.
어 거기 있어. 나 그냥 옥상 도박할게. 사운드 듣고 있어봐.
응. 됐어. 없다.
자창 뛰어봐. 왼쪽으로. 왼쪽. 트럭 왼쪽.
왼쪽으로. 응.
쭉쭉 뛰어 그냥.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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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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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저거 수직 내 거야. 신발 나왔어.
<laughs> 확인했어.
혼잔가? 둘이다. 파다에서 나오는 거 봐봐 누나.
어, 얘 오른쪽 하나 뛴다.
어 뛰는 거 나 잘 볼게. 그렇지. 파다에서 내려왔다.
응.
끝났다. 와 나이스. 나 잘 잡았다 이거. 하나 놓친 거.
나이스.
차 타자 이거. 일로 와봐.
응. 위에다. 핑. 쏘지 말까?
쏴 쏴 쏴. 확킬부터. 한 팀 끝. 아 저 2번.
응.
아 확킬 안 났다. 타봐 타봐.
일단 막로 위는 안 보여.
확인.
점수 차이 존나 많이. 143 뭐야?
그래, 이거 더해서 뭐하냐. 이 시간에 차라리 휴식이나 해. 그래, 맞아.
3명 건넌다. 1번.
1번? 우리 쪽으로?
어, 내가 볼게.
어, 나 그럼 뒤 본다?
어. 시청자.
9번이. 가줄까?
어, 봐줘. 1번 뛰는. 하나 오른쪽에 있어. 하나 더 뛴다. 1번 얘 라스트야.
응. 대가리 때려놨어.
잡았고.
나이스.
이거 왼쪽에 들어오는 거 있다. 11번 팀.
어, 저기 1번 쪽.
보인다. 1번.
어디? 아래 단차로 내려.
저 총소리 아니었는데? 스르륵 아니었어.
오른쪽.
왼쪽으로 하나 뛴다. 1번?
어.
뭐야, 붙었다.
아, 막루. 아, 아. 왜 나무?
나 구상 몇 개야?
4개. 막루 계단?
옆에 in circle이다. 없겠지?
제발 제발 먹자. 조이야, 제발 먹자. 조이야. <laughs> 조이야, 제발.
미친놈임?
와, 미쳤다. 그냥 미친놈이다. 파이팅!
파이팅.
너무 잘한다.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난 진짜 괜찮아. 내가 더 잘할게. 안 죽을게.
뒤 들어온다? 들어오면 들어오는 것만.
응.
아,
아, 뒤에 왔다.
나이스.
와, 얘 배린이라 다행이다.
나 울 것 같아. 아, 좋아할 것 같아.
이거 쏠까?
어, 쏴, 쏴, 쏴. 아래 돌에 둘. 셋이야 거기.
하나 기절이야.
누나.
뒷단차 연막이 라스트인 것 같은데?
응.
아, 1번 뛰었다.
다시 뒤에 볼게.
와! 이게 안 죽어?
차 온다. 둘기절이야.
단차에 세웠다? 이건 딴 팀이야.
핑이야.
그것만 보고 있어봐, 누나 붙는 거.
응.
뒤에는 잡았고.
아래로 붙다.
연막하게. 집 1층으로.
내 1층 올 듯.
나이스.
끝났어.
잘하는데?
나이스.
유정민. 걔 BJ인데?
어, BJ다.
아이씨. 저기를 BJ가 갔다. 나이스. 빠졌다.
응.
왔어. 내리자마자 바로 연막 쳐봐.
아,
연막 하나 바로 쳐봐.
응.
그냥 땅 밑에 쳐. 기다려봐.
지금?
지금 쳐. 지금 쳐. 연막 치고 그냥 위에 봐. 바로. 위에 내려온다.
응.
위에 내려오는 거 브리핑 좀 해줘.
아, 위에 4병. 1병 집 뒤로. 네 명 내려왔는데 쟤네가 BJ 팀이었어.
근데 위에 하나 더 있는데?
위에도 하나 더 있다.
나 BJ 쪽 위주로 봐주라.
응,
킬 뺏은 거 같은데 이것도? 차 타볼래?
응,
여기서 누나 해우소만 봐. 오른쪽. 블루 존 줘봐.
응, 응,
수류탄 하나 가지고. 나 해우소 쪽만 계속 봐.
응,
2대 1대 4인가? 수류탄 줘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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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서 해우소, 들켰다. 해우소만 봐.
응. 좀만 땡길게, 차 타고 앞으로.
왼쪽 누나 도로에 하나 더 있어.
어,
그냥 너 천천히 그냥 봐봐. 안 급하거든? 안 급해?
맞다.
도로. 오토바이 뒤, 오토바이 뒤.
응.
1번.
어.
뛴다. 개피야. 왼쪽 위로 올라가. 잡아. 누워있어. 천천히 3인칭 하면서. 그렇지.
나이스!
그래. 우리 다음 창고가 박을 거야. 들어와, 들어와. 바로 들어와.
어.
나한테 기어와 볼래? 아, 사기였다.
어. 차 사운드.
싸워야 돼, 오면.
응.
확킬만 찍을게.
하킬 어딨어?
타타타.
밑으로 박을 듯?
박는다.
박았다.
포탑 있고 둘 박은 듯? 아, 지붕 탔다, 누나? 둘 남았어, 얘네. 파쿠레, 그냥 파쿠레. 파쿠레.
나 지금 파쿠르 못해. 완핑 맞았어.
나이스! 와! 와, 이거. <laughs> 아니, 오늘 매드 무비가.
아니 근데 도대체 언제 해주는 거야 조이는?
진짜 오늘 킬내기 한 것만으로도 매드 무비 한 판 만들 수 있어. 진짜 오늘 미쳤다. 개 잘한다. 영화 보는 것 같아. <laughs>
2층 집에 셋이다. 헤카도 쪽만 봐줘.
어. 파란 집 뒤에.
끝났다. 2대3, 2대3, 2대3.
몰라, 그럴 수도 있어.
집이랑 2대3. 내가 본 게 셋.
아, 여기 집? 아.
어, 오른쪽 집. 앞돌 오면 내가 수류탄 까줄 수 있어.
음.
하나 멀리 있고.
음. 여기 나무까지 하나 붙었다. 왼쪽 하나 기절이야.
아니, 나무 없다 누나. 오른쪽 돌, 오른쪽 돌.
확인했어.
내가 연막길로 벌릴게.
어, 뭐야, 불 붙었어.
누워있다. 시체 쪽에.
안 보여. 나이스!
차 소리. 오른쪽 서? 오른쪽 가.
어.
하나 기절.
많이, 아, 된다.
차 뒤에 하나 더.
어.
차 타자.
피 감아야 돼, 이 사람. 끝났다, 끝났어.
나이스.
다운 다운.
픽트 기절이야.
일단 말라 죽었다. 하나 남았다, 하나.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나이스.
할 수 있다.
응.
오케이, 제발.
첫 사운드. 아까 그 똑같이.
온다, 이거.
응. 나이스. 그거 확킬 찍으면 끝나?
학교를 못 찍어. 멀어.
어, 오케이.
킬 떴다, 킬 떴다, 킬 떴다, 킬 떴다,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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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이게
아, 진짜 영철 드디어 깼어.
와.
아, 진짜.
근데 다들 진짜 근데 진심으로 형철이 형한테 고마워하자.
진짜
고생했다.
맞아.
진짜 우리 개같이 박을 때 형철이 점수 보고 힘냈다,
한잔해, 한잔해.
그래.
진짜.
아, 근데 이렇게 해야 이긴다고?
와, 진짜 고맙어요.
나는 못 난 이제 그만해야겠다.
드디어 이걸 이겼다고.
고생했다. 나 갈래. 나 배그 못 키겠다.
아, 진짜 형철아 너무 고생했다.
어, 내일 보자, 내일.
고생했어, 다들.
감사합니다. 수고했어.
고생했어, 형님.
한 번 더.